어, 후지의 Discovery 오백 zoom. 아, 여기 보시면 이제 줌 카르디아 칠백 Date. 이게 저기 뭐야, 미국 발매명은 아마 Discovery 오백 zoom, 그 다음에 에프제트 오백 zoom 뭐 이렇게, 네, 이름이 다른데 이게 하여튼간 팔십팔 년도에 나온 후지의 줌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팔십팔 년도 초기 줌 모델이죠. 그래서 좀 이렇게 부피도 있고 크기도 약간, 네, 있는 상태인데 일단 사용법 알려드릴게요. 여기가 on off 버튼이에요. On off 버튼을 열면 영이 나오고 필름을 넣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이 열려요. 네. 이게 이제 기본 삼, 삼호에서 칠십 밀리미터까지, 네, 이게 주, 줌 렌즈고, 그 다음에 이게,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알아서 최대 줌이 돼서 그 접사 한 육십 센티미터까지 접사가 가능하고요. 이렇게 접사를 해제하고 해제해야지 줌 버튼이 먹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정면에 보시면 auto, fill in, off 이렇게 돼 있죠. 이 플래시 모드가 auto라는 뜻은 어두울 때 알아서 플래시가 터진다는 뜻이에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fill in은 항상 플래시를 켜는 거, 그 다음에 off는 플래시를 끄는 기능이에요. 네, 이렇게 하면 플래시가 안 켜지겠죠. 그 다음에 선택하기 좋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셀프 타이머 버튼을 누르면, 누르고 셔터를 누르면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십 초 후에 작동이 되는 거고요. 네. 깜빡였다가 촬영이 되겠죠. 십 초, 십 초 셀프 타이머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냐면 역광 보정이에요. 이걸 이 버튼을 누르고 셔터를 누르면, 그러니까 역광인 상, 상태에서 저기 뭐야 보정을 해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두운, 어두운 장면을 찍을 때, 인물 특히, 특히 인물을 실내에서 찍을 때 이렇게 눌러주시고 찍으시면 적절하게 쓸 수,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필름 넣는 법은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돼 있죠. 그다음 필름을 저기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해서 밑으로 집어넣어 주세요. 그 다음에 필름을 이렇게 펴서 약간 이렇게 살짝 걸쳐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정도. 네, 어렵지 않죠? 이렇게 한 다음에 뚜껑을 뚜껑을 네, 이런 상태에서 뚜껑을 닫아주시면 아이콘이 움직이면서 일로 가죠. 네, 그러면 이제 첫, 첫 장이 준비가 된 거예요. 촬영 준비가 돼서 이렇게 찍어 보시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죠. 네, 이렇게 계속 촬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플래시를 껐더니 이게 엄청 버벅, 버벅거리네요.
초점을 못 잡아서 그렇구나. 음. 자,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거는 뭐냐면 강 필름 이제 되감기 버튼이에요. 이거는 이제 내가 뭐 촬영을 많이 안 해도 이 버튼만 누르면 바로 필름이 되감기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누르기 어렵게 버튼이 안으로 들어가 있죠. 이걸 한번 눌러 보시면 이렇게 필름을 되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몇 장 안 찍었는데 빨리 현상하고 싶다거나 그럴 때 필름을 뺄 때 사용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일반적인 상황에서 필름을 아까처럼 집어넣고 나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필름을 집어넣고 나서 내가 필름을 다 쓰면 이런 아까 이런 모터음이 나면서 네, 모터음이 나면서 삼십육, 삼십칠 뭐 이렇게 됐을 때 자동으로 되감기가 된다는 거. 네, 이런 소리, 윙 하는 소리, 이런 소리가 쭉 나면서 소리가 꺼질 때, 이 아이콘이 깜빡일 때 필름을 빼주시면 되겠죠. 네, 이렇게 빼서 이거는 이제 현상소 맡기시면 되고요. 껐다 키면 당연히 필름이 없으니까 필름 넣어주세요 뭐 이렇게 네, 이런 표시가 나겠죠. 그래서 매뉴얼 굉장히 간단하고 나름 이때 그 초기 줌 렌즈들은 되게 밝아요. 삼십오 일 때 아마 삼 점 오 정도 될 거예요. 그래서 팔십팔 년도 제품이지만 좀 무겁긴 하지만 사진 찍을 땐 굉장히 네, 안정감 있고 사진도 잘 나오는 그런 제품이에요. 한번 잘 써보세요.